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목사로 또 선교사로 주의 일을 하면서 고아원, 유치원 또 교회를 섬기고 있는 최성욱이라고 합니다. 탄자니아에서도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귀한 예배에 참여해서 말씀을 듣고 또 아멘 또 할렐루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도전을 받고 또 마음 한가운데 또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더 열심히 감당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뵙고 싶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생에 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영생을 사모하십니까? 네. 유튜브를 보니까 목사님들께서 이 예배를 통해서 천국과 지옥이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laughs> 예, 성경에 따르면 사람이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심판은 하나님이 내리는 심판입니다. 그래서 그 심판의 결과로 어떤 사람들은 천국에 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지옥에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고 어떤 사람들이 지옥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까? 착한 일을 이 땅에 살면서 착한 일을 많이 했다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일까요? 또는 죄를 짓고 나쁜 짓을 많이 했다고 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천국의 기준은 우리 사람의 어떤 행위나 우리의 어떠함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만큼 깨끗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럽고 깨끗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천국에 들어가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땅에 처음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의 출발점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은 단지 우리가 나쁜 짓을 저지르고 법을 어기고 도덕적으로 죄를 짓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과 그분의 진리를 우리가 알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의 왕이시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에 창조하시고 왕이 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살면서 마치 우리가 왕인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의 주인인 것처럼, 우리 인생의 주인인 것처럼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삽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고 그래서 죄악의 길로 빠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이 땅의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가거나 우리가 지옥에 가거나 하는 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잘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또 천국에 못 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가고 어떤 사람이 지옥에 가는 것입니까? 그것은 마치 한 예를 들자면 우리가 물에 빠졌습니다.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수영을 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스스로 힘으로는 그 물에서 빠져나올 길이 없는데 누군가 구명 튜브를 던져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내 힘으로는 빠져나올 길이 없는데 그 구명 튜브를 붙들지 않겠습니까? 이와 같이 구명 튜브를 붙드는 사람은 그 물에서 나와 살 것이요, 그 구명 튜브를 거부하는 사람은 물에 빠져 죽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죄 때문에 하나님을 거스르고 하나님의 진리를 거부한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이 땅에 구원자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구원자 예수를 믿는 사람이 천국에 가고 그 예수를 거부하는 사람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아 어떤 사람은 천국에 가고 어떤 사람은 지옥에 가게 되는데, 그 기준은 우리의 어떠함이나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우리의 구주로 영접하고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며 그분의 뜻에 따라 살기로 작정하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내 눈으로 천국과 지옥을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것이니까 내가 죽어서 천국에 있는지 지옥에 있는지 확인해 봐야만 알 수 있지, 어떻게 지금 이 땅에서 천국과 지옥이 있는지 알 수 있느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먼 미래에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분을 믿음으로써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 땅에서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를 구주로 모실 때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영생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데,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를 알고 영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천국과 지옥은 먼 미래에 벌어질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땅을 떠나 하늘나라에서 벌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천국과 지옥은, 천국은 바로 이 땅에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믿을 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영생이란, 천국의 삶이란 어떤 것입니까? 로마서 14장 17절에 따르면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먹고 마시는 물질적인 것에 있는 것이 아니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영접을 하고 그분을 따르려고 하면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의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의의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살게 되면 우리 안에 기쁨으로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의입니까? 의는 곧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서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의를 행할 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길흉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 진정한 평화가 우리 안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이셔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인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살기 때문에 먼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되고, 그렇게 되면 우리에게 근심 걱정이 없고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의지하기 때문에 그러면 모든 사람들과 비로소 화평을 이루게 되고 우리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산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우리 안에 얼마나 마음의 평강이 임하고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치겠습니까? 이것이 곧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영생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이 땅에서 지금 이 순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러한 영생의 삶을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화를 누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거짓된 삶을 살지 않고 죄된 길에서 벗어나와 진정한 의의 삶을 예수님 안에서 누리고 싶지 않으십니까? 아멘입니까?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셨을 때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려고 예수를 따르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구하러 찾아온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하라. 이것을 인자가 주시리니 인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증하신 인치신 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영생은 곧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진정으로 믿는 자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 땅에 썩어질 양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차피 우리는 썩어질 우리 몸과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썩어질 양식입니다. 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썩어질 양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필요한 모든 물질적인 것들은 우리의 몸을 유지하고 우리 몸이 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죠. 하지만 그러면 영생은 어떤 것으로, 어떤 양식을 먹어야 영생이 유지되고 지탱이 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생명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심판과 형벌을 받으시고 그 공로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 되고 우리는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 예수님은 영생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먹고 마실 영생을 위한 양식입니다. 아멘입니까? 그러면 어떻게 우리는 그 영생의 양식인 예수를 먹고 마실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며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면 그것이 곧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섬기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분의 말씀을 따르기를 애쓰며 날마다 예수를 먹고 마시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살며 화평을 누리고 예수로 인한 기쁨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탄자니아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두 끼 이상을 배부르게 먹지 못하고 또 교육의 기회도 많지 않아서 중학교 이상을 다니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중학교를 졸업해도 일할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루에 두 끼를 배부르게 먹는 것이 소망입니다. 그런 그들이 그들의 모습을 보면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하고 평안이 없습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주를 영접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그 말씀을 그 뜻을 따라 행하려고 했을 때 그들 안에 평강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의 삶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받기만을 바라던 그들이 이제는 자기의 것을 조금씩 나누어서 이웃에게 나누어주기 시작했고 그들이 사랑을 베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화를 내기에 급급했던 그들이 이제는 남을 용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평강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 복음을 전하며 생명의 양식을 나누어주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비록 가난하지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며 영생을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귀하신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영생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땅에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 천국에 가고 예수님을 믿어 영생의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면 오늘 이 순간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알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대하시고 성경을 읽으십시오. 그러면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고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우리 안에 예수님이 주시는 영생의 기쁨을 맛보게 되고 그 기쁨은 이 땅의 어떤 어려움과 가난과 어떤 시련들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님으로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에 따라 살기를 결단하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 영생을 누리시는 복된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주님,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영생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이 땅에 썩어질 양식을 사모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생명의 떡, 영생의 떡을 먹고 마심으로 우리가 주님이 축복해 주시는 그 평강과 기쁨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기에 모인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께서 뜻하시는 그 삶을 살기를 마음속으로 소망하며 주님을 따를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예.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Holy is the Lord. His glory fills all the earth. Praise His name. Lift our hearts in one voice. Worship rises in every heart. Oh God.